내 연애는 왜 항상 이 모양일까? 오늘은 대학 1학년 때 겪었던 정말 충격적인 미팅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의대생이라더니 알고 보니 아예 대학생도 아니었다고. 그런데 문제는 저는 그 사람을 진짜 좋아하게 됐다는 거예요. 응답하라 1987, 87학번인 저희 때는 정말 희한한 시절이었어요. 미팅 문화가 마구 번지면서 가짜 대학생들이 많았거든요. 그때는 신분 확인할 방법도 없었고 학생증만 있으면 누구든 대학생 행세를 할 수 있었어요. 실제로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 준비하면서 대학생 미팅에 끼어드는 애들이 꽤 있었죠. 특히 의대생이나 S대생 같은 인기 학과는 진짜 의대생보다 가짜 의대생이 더 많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었을 정도예요. 그런데 제가 바로 그 가짜 의대생에게 속아 넘어갔다니까요. 1987년 어느 봄날 과 선배가 저를 불러서 말하더라고요. 야, 너희 미팅 한번 나가볼래? 3대3으로 의대 애들이래. 의대라고요? 의대생이라니?
강릉, 릉이란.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 의대생은 정말 선망의 대상이었어요. 미래의 의사님이잖아요.
멋있다.
친구 민지, 영희와 함께 나가기로 했는데
역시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일주일 내내 들뜬 상태였죠.
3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의대생이래.
차로를 이용하세요.
완전 대박이야. 헐, 우리가 의대생이랑 미팅을? 뭘 입을지부터 고민이네. 약속 장소는 학교 앞 밀라노 카페였어요. 저희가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남학생 3명이 들어오더라고요. 그중 한 명이 정말 제 스타일이었어요. 그렇게 잘생긴 건 아닌데 웃으니 고른 치아가 활짝 드러나는 게 완전 저희 추구미였죠. 키도 크고 안경을 쓴 지적인 모습에 옷차림도 깔끔하고요. 그땐 왜 그리 안경 끼고 청바지 입은 남친룩을 좋아했나 몰라요. 안녕하세요. 의대 3학년 준호입니다. 와, 목소리까지 멋있었어요. 게다가 의대 3학년이라니. 저는 국문과 1학년 수진이에요. 첫인상부터 완전 넘어갔죠. 난 친구들에게 사인을 보냈죠. 너무 마음에 들면 서로를 밀어주기로 했거든요. 대화가 시작되자 준호는 정말 똑똑해 보였어요. 국문과는 어떠세요? 문학 작품 분석하는 게 재미있으시겠어요? 네, 재미있어요. 의대는 어떠세요? 어려우시겠어요? 하, 그럭저럭이요. 요즘 해부학 실습하고 있는데. 해부학이요? 무섭지 않아요? 처음엔 좀 그랬는데 익숙해지니까 괜찮더라고요. 인체의 신비를 직접 보는 거라서 신기해요. 와, 정말 의대생 같았어요. 해부학 실습이라니. 멋있어 보였거든요. 시간이 흐를수록 준호에게 더 빠져들었어요.
나중에 어떤 의사가 되고 싶으세요? 소아과 의사가 되고 싶어요. 아이들을 좋아해서요. 와, 정말 멋있으세요. 친절하고 유머 감각도 있고 게다가 미래의 소아과 의사라니. 완벽했어요. 다른 친구들도 각자 의대생들과 즐겁게 대화하고 있었고 저는 이번엔 정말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화하는 내내 기분 좋게 떨렸거든요. 다행히 친구들이 밀어준 덕분에 준호랑 파트너가 되어 2차는 각자 파트너들과 짝지어 흩어졌어요. 어디로 갈까요? 노래방 어때요? 노래방에서 준호는 변진섭의 홀로 된다는 것을 정말 감미롭게 불렀어요. 수진 씨도 한 곡 해요. 저는 잘 못하는데 괜찮아요. 의사가 되면 스트레스가 많아서 노래도 취미로 배울 생각이에요. 역시 의대생다운 생각이었어요. 듀엣으로 사랑이 지나가면을 같이 불렀는데 정말 설레었어요. 그런데 중간중간 이상한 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의대가 어디에 있어요? 서쪽에. 서쪽이요? 구체적으로 어느 동네인가요? 멀어요. 하하. 답변이 좀 애매했지만 그때는 부끄러워하나 보다 생각했어요. 병원 실습은 어디서 해요? 학교 병원에서. 아, 대학병원이군요. 네, 맞아요. 뭔가 어색했지만 넘어갔죠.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갑자기 배가 아프더라고요. 준호 씨, 혹시 맹장염 아닐까요? 맹장은 어느 쪽에 있어요? 그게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사실은 저 의대생이 아니에요. 네? 충격이었어요. 그럼 뭐냐고 물으니까 사실 고등학교 졸업하고 공장에서 일해요. 친구 따라 나온 거예요. 세상에, 의대생은커녕 대학생도 아니었던 거예요. 그럼 해부학 실습 이야기는 뭐였어요? 그건 TV에서 본 거예요. 소아과 의사 되고 싶다는 것도 그냥 멋있어 보여서 완전 허탈했어요. 내가 이렇게 좋아했는데 모든 게 거짓말이었다니. 알고 보니 가짜 의대생이었거든요. 나를 바보로 아세요? 죄송해요. 친구들은 모두 의대생인데 친구 하나가 펑크가 났다고 대타로 나왔어요. 그냥 대학생들이랑 미팅하고 싶었어요. 허걱 화가 났지만 이상하게도 준호에 대한 마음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어요. 거짓말은 나빴지만 그 사람 자체는 여전히 매력적이었거든요. 친절하고 유머러스하고 잘생기고 학력이 전부는 아니잖아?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런데 문제는 준호가 너무 부끄러워해서 연락처도 안 주고 그냥 도망치듯 가버린 거예요. 결국 아무것도 이어지지 않은 미팅이었어요. 집에 와서 곰곰 생각해보니 그 시절엔 정말 학벌이 중요했구나 싶었어요. 고졸이라는 이유로 당당하게 자신을 소개할 수 없어서 거짓말까지 해야 했던 준호가 조금 안쓰럽기도 했고요. 하지만 거짓말로 시작된 만남은 역시 좋을 게 없더라고요. 며칠 뒤 준호를 다시 만났어요. 우리 학교 앞으로 저를 찾아왔더군요. 준호 씨? 어색한 분위기였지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준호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됐어요. 사실 저희 집이 너무 어려워서 대학 갈 형편이 안 됐어요. 아버지가 다치셔서 제가 벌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공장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네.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알바도 하고 그래도 열심히 살고 있어요. 언젠가는 검정고시라도 봐서 대학에 가고 싶거든요. 진솔한 모습이었어요. 거짓말은 잘못됐지만 이 사람 자체는 정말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었던 거죠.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복잡해졌어요. 거짓말한 건 화가 났지만 가난 때문에 대학을 못 가고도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을 나쁘게만 볼 수는 없었거든요. 그럼 왜 진실을 말하지 않았어요? 솔직히 부끄러웠어요. 대학생들 사이에서 고졸 공장 직원이라고 하면 무시받을까봐. 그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아팠어요. 87년도 그 시절에는 정말 학벌이 중요했거든요. 특히 미팅에서는 더더욱. 혹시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진짜 제 모습으로. 정말 고민됐어요. 이 사람은 분명 좋은 사람이었어요. 성실하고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꿈도 있고. 하지만 시작이 거짓말이었다는 게 마음에 걸렸죠. 결국 만나보기로 했어요. 준호는 정말 성실하고 따뜻한 사람이었거든요. 아르바이트 끝나고 만나서 같이 떡볶이 먹고 부산 바다를 걸으면서 꿈 이야기도 하고. 그런데 문제는 주변이었어요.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준호와 마주쳤는데 친구들 반응이 "수진아, 걔가 그 가짜 의대생? 너 진짜 걔랑 만나는 거야? 미쳤어?" 주변 사람들도 문제지만 결정타는 준호 자신이었어요. 어느 날 만났을 때 준호가 먼저 말을 꺼내더라고요. "수진아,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 왜 갑자기? 너는 대학생이고 나는 그냥 공장 다니는 고졸이야. 이건 드라마가 아니라 현실이잖아. 수진아, 미안해. 처음에 거짓말한 것도 미안하고 너한테 상처 준 것도 미안해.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 지금 생각하면 정말 신파적이라 오글거리는 대사인데 정확히 그리 말했어요. 싫어해요, 유유. 그렇게 준호는 돌아서서 뒤도 안 돌아보고 갔어요.
저는 그 자리 멍하니 서 있다가 버스 정류장으로 발길을 돌리며 하염없이 눈물을 쏟았어요. 많은 인파 속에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꺼이꺼이 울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그렇게 사랑에 목숨 거는 순애보적인 여자도 아니고 그렇게 울 일인가 싶기도 한데 그땐 그랬어요. 화가 나면서도 마음이 아팠어요. 세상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그 시대의 현실이 너무 잔혹하다는 생각도 들고, 하지만 그 후론 연락하지 않았어요. 응답하라 1987. 그 일이 있은 후 깨달은 게 있어요. 사람은 겉모습이나 스펙이 아니라 진정성이 중요하다. 하지만 동시에 그 시대에는 그런 편견과 현실의 벽이 정말 높았다는 것도 알았어요. 만약 준호가 처음부터 솔직했다면? 글쎄요. 아마 미팅 자리에서 바로 어색해졌을 수도 있어요. 그때는 그런 시대였으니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한편으로는 준호의 거짓말도 이해가 돼요. 내 연애는 왜 항상 이 모양일까? 했지만 사실 그 모든 경험들이 저를 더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만들어준 것 같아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그 시절 가짜 대학생 미팅이나 거짓말에 속아본 경험 댓글로 들려주세요. 지금 생각하면 웃픈 추억이지만 그때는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 다음에는 또 어떤 추억을 꺼내볼까 하는데 혹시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길거리에 왔습니다.